최근 후기가 계속 올라오고 있는 제품들만 모았습니다. 많이 팔리고 오래 쓰이는 제품 3가지예요. 3위 제품입니다. 조용히 인기를 끌고 있는 괜찮은 제품입니다. 2위 제품입니다. 후기 하나하나가 실사용 만족을 보여줍니다. 1위 제품입니다. 지금 가장 많이 팔리는 이유가 분명한 베스트셀러입니다. 이번 리스트는 반복되는 긍정평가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소비자 리뷰는 가장 강력한 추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시간이 지나도 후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많죠. 시간이 지나도 평가가 유지되는 제품이 진짜입니다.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카테고리의 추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실제 리뷰에서 자주 언급되는 장점들을 참고해보세요. 리뷰를 하나하나 직접 확인하고 실제 구매자 반응이 좋은 것만 남겼습니다. 가격과 기능, 리뷰 반응까지 종합해 확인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어요. 소비자 선택이 이어지고 있다는 건 분명한 신뢰의 신호입니다. 많이 팔렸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죠. 평점과 리뷰 내용까지 함께 봐야 해요. 다양한 제품 중에서 이 정도 신뢰 지표를 갖춘 제품은 많지 않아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비 시간을 절약해 주길 바랍니다. 이 제품은 리뷰 수와 별점 모두에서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지금 소개한 제품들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선 지속력 있는 인기템입니다. 단기 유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리뷰를 읽어보면 제품의 진짜 장단점을 알 수 있어요. 반복 구매가 많다는 건 누군가는 재구매할 만큼 만족했다는 거겠죠. 제품을 비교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결국 실사용자 리뷰입니다. 브랜드보다 중요한 건 사용자의 실제 경험이죠. 제품을 고를 때 필요한 정보만 압축해서 보여드렸어요. 진짜 후기가 많은 제품이 결국 남게 되더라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